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일 열 시 주일학교 뉴스를 진행하게 된 이도홍입니다. 먼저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부에서 한번 연기되었던 개학 일자가 이천이십 년 사월 육일로 다시 한번 연기되었습니다. 여러분 착오 없으시게 학교 가는 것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주일학교가 모이지 못했는데 두 가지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 년 전 삼척으로 가신 경환수 선생님께서 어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신부는 우리 교회 출석 중이신 유리카 자매님, 일본인이십니다. 일본에서 부모님이 직접 오셔서 결혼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경환수 선생님 부부는 삼척으로 신혼 살림을 준비하셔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실 계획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백승엽 선생님 가정에 둘째를 주셨습니다. 참 두 아들이 잘 어울리는 백승엽 선생님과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백승엽 선생님과 한번 전화 연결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백승엽 선생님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들을 낳으셨다고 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아들 둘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어, 셋째는 딸이었으면 좋긴 하겠지만은 아들 둘 일단 낳은 거는 아주 잘 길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 네, 벌써 셋째를 생각하시는군요. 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본 지 오래됐는데 한번, 어, 아이들에게 인사 말씀 전해주실까요?
어, 여러분, 어, 여러분들 갑자기 생각이 많이 나요. 실제로 지금 선생님이 일할 때도 여러분들이 가, 가끔씩 생각이 나곤 하는데 지금 집에 있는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시간을 부모님이랑 더 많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어쩌면은 더욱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재밌는 프로그램 활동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하고 많이 준비해 둘 테니까 집에 있는 동안 어, 말씀도 잘 읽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그리고 더 유익한 시간 보내고 주일학교 시간 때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아들은 나중에 보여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교회에서 볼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선생님의 소식을 들어봤습니다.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서로를 향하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이 예수님을 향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주일학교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눕지 않습니다. 먹지 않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집중해서 온라인 주일학교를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이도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오늘도 만나지 못했네요. 하지만 오늘도 영상으로 신나게 찬양하며 바이러스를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은 찬양을 한 번만 할 거지만 우리 친구들은 영상을 돌려서 반복하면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주님께
찬양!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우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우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주님의 생명의 빛 비치는 그곳에 주님의 음성이 잘 들리는 그곳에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맞아주시는 내가 있어야 할 곳 내 자리가 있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주님의 생명의 빛 비치는 그곳에 주님의 음성이 잘 들리는 그곳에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맞아주시는 내가 있어야 할 곳 내 자리가 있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보통 앞에 우리 친구들이 앉아 있었는데 아무도 없으니까 많이 어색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처럼 온라인으로 주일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 어렸을 때 아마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인 것 같은데요. 동생과 이 사과를 나눠 먹으려고 이 칼로 사과를 이렇게 쪼개다가 사과를 쪼개지 않고 선생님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베인 적이 있어요. 되게 깊게 베어서 피가 엄청 많이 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부모님이 안 계셔서 뭐 허둥지둥 휴지로 막, 어, 피를 멈추게 하고 막 그랬어요. 부모님이랑 연락이 되었고 부모님께서 어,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선생님 겁이 났어요. 혹시 병원에 가면 지금 아픈 것보다 더 아플까 봐. 그 바늘로 이렇게 또 막 살을 꿰매고 이런 그 생각만 하니까 너무 무서워갖고 병원에 가서 치료 안 하고 그냥, 어, 자가 치료를 하, 하, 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어, 그냥 붕대하고 지혈할 수 있는 그런 것들과 연고를, 어, 사다, 사가지고 와서 그냥 임시방편으로 치료를, 어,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어, 상처는 아물었고 시간이 더 지나면서, 어, 저 선생님 새끼손가락은 온전하게 회복이 되었어요. 물론 이 상처가 남긴 했지만 선생님은 그때를, 어, 기억하면서 치유, 치료라는 그 단어를 어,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치료, 아마 병이나 상처 따위를 다스려 낫게 한다는 뜻인데요. 이 성경을 보면 성경에 이 하나님을 묘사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치유라는 말의 그 온전한 뜻은 온전케 한다는 의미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이 광야를 걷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먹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이 마라라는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됐는데 그곳에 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물이 있었어요. 근데 물을 마시게 되었는데 사람이 먹지 못하는 그러한 물이었던 거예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불평을 했어요. 모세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어떤 물을 우리에게 마-, 우리가 마셔야 합니까? 라고 막 따졌죠. 아마 지금의 상황과 비슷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제대로 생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와, 왜 이렇게 우리가 불편해야 합니까? 마스크를 사고 싶은데 마스크를 제때 사지 못하니까 아, 왜 우리가 이 마스크를 제대로 사야 되지 못합니까? 왜 이런 불평들이, 그런 불평들과 비슷한 불평들을 했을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래요. 부르짖었다는 것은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이 나무를 가지고 그 물에다 던져 넣으라고 했어요. 그러자마자 그 물이 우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수 있는 물, 어, 맛있는 그런 단, 시원한 물이 물로 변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에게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을 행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린 질병을 너희에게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다. 분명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치료약이 아마 나올 것이고요. 어, 예방접종을 할 수 있는 그런 백신들이 아마 시간이 지나면 개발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이 말씀을 대하면서 그럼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치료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 과연 우리를 어떻게 치료하고 계시는지. 애굽으로 종, 애굽의 그 종살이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하게 하는 것, 그것도 치료예요. 마실 수 없는 물을 마실 수 있게 하는 것, 이것도 치료예요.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건강하게 되는 것, 감기나 몸살을 앓고 있을 때 감기약을 먹고 나서 나아지는 것, 이것도 하나의 치료이죠. 이것은 환경적인 치료라는 거예요. 상황이 변하는 치료라는 거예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질병에 걸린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생명을 잃기도 해요. 혹시 내가 코로나에 걸리지 않을까? 그러한 두려움과 공포, 불안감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것도 어려운 시기고요. 학교도 못 가고, 주일학교도, 그리고 어른들이 드리는 예배도 지금 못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장사를 하고 계시는 어떤 분들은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어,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분명 시간이 지나면 어, 이 시간, 이러한 상황들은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불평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기를 통해서 나를 바꿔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온전하게 변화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런 어려운 과정과 이 불편한 이 상황을 우리가 겪으면서 말씀을 읽어요. 그리고 큐티도 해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지를, 말씀하시는지를 자세하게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치료는 이러한 치료예요. 우리가 변화되는 치료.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치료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해 주고 싶어요. 치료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서 어, 이번 한 주도 그런 하나님 기억하면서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기를 바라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은 활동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앞에서 들었던 말씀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준비물 보러 가실까요? 짠! 준비물은 먼저 보드마카, 그리고 수성 사인펜, 이렇게 생긴 사인펜, 그리고 거울, 약간 따뜻한 물, 휴지가 필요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상처 입은 사람을 그려줄 건데요. 일단 거울에 보드마카로 사람을 먼저 그려준 뒤 수성 사인펜으로 상처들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거울의 끄트머리부터 조심스럽게 천천히 물에 넣으면 보드마카로 그린 사람은 뜨고 수성 사인펜으로 그린 상처들은 이렇게 물에 녹아 사라지게 됩니다. 짜자잔! 치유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 더 해볼까요? 아까와 똑같이 거울에 보드마카로 사람을 그려준 뒤 이번에는 수성 사인펜으로 죄라고 적어줍니다. 글씨를 쓰지 못하는 친구들은 미운 표정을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다 그린 친구들은 거울을 물에 조심스럽게 넣어주면 보드마카로 그린 사람은 뜨고 수성 사인펜으로 적은 죄라는 글씨는 물에 녹아 감쪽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가 다 사라졌다는 것을 생각해보면서 또 감사하면서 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자유롭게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것을 그려보아요. 선생님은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으니까 친구들을 향한 사랑을 가득가득 담아 하트를 그려볼게요. 물에 또 천천히 조심조심 담궈서 하트만 물에 띄우면 성공인데 잘 안 된다고 쉽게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거울을 살짝살짝 흔들어가며 그림을 띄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진짜 얼굴로 볼 수 있다면 교회에서, 만약 그렇게 되지 못한다면 조금 아쉽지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